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취업 뉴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지난번에 제가 사기업, 여러분이 가장 일하고 싶은 사기업 이공이사를 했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반응이. <laughs> 그래서 마침 또 기사가 또 나오기도 해서 오늘은 공공기관, 음, 엄밀히 얘기해서 공기업이라기보다는 공공기관이라고 해야 맞는 말인데, 여러분이, 어, 가장 일하고 싶은 공공기관 또 조사를 했더라고요, 인크루트에서. 그래서 그 결과를 같이 한번 보는데, 어, 지난번에 제가 그 영상을 그냥 좀 가볍게 찍었는데 아무래도 좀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볼 테니까 그래서 어떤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지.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과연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누구를 뽑냐, 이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뽑냐 보여드리고 언제 뽑냐, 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마지막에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아주 간단하게 언급드릴 테니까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번 같이 함께 해주시죠. 자, 그래서 십 위부터 좀 뽑아봤는데요. 먼저 십 위입니다. 십 위는 어우, 강원랜드가 나왔네요. <laughs> 강원랜드. 강원랜드가 뭐 어떤 곳인지는 뭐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다 잘 아실 테니까. <laughs> 예, 그럼 누굴 뽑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강원랜드의 최근에 채용 공고를 좀 제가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때 뽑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 아무래도 강원랜드다 보니까 업의 특성상 카지노 딜러분들 서른두 명 제일 많네요. 그래서 일반과 지역 인재가 있는데 뭐 이 부분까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좀 보시고 내가 강원랜드를 과연 좀 지원해도 볼만한 것인가. 물론 모든 직무를 다 뽑는 건 아니고 그때그때마다 다른 직무를 뽑을 텐데 일단 작년에는 딜러분들만 서른두 명, 그 다음에 에프앤비죠. 객실과 식음 서비스 쪽은 세 명. 와우. 조리 네 명. 야, 이거 강원랜드 가보고 싶었는데 사실상 일반 행정직 쪽 기술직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어렵겠네요. 예, 강원랜드가 뭐 하는 곳인지는 알 테니까 패스하고, 올해도 아마 이게 이제 중요한데 비슷한 시기에 좀 뽑을 겁니다. 그래서 작년도 하반기 때 뽑았던 시기가 구월 중순이거든요. 근데 올해를 저 시점으로 투영했을 때는 이제 추석이 끝날 때니까 왠지 저 때 좀 시작할 것 같다. 그렇다면 올해는 좀 바라건대, 예, 이 직무에서 조금 더 벗어나서 실제 운영, 지원 요런 쪽에 직무도 뽑아주셨으면 좋겠다. 근데 강원랜드 들어가신 분들이 뭐 그만두실까요? 근데 의외로 또 그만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기 어디서 근무해야 됩니까? 정선에서 근무해야 되죠. 블라인드 채용 참 좋은데 공공기관 채용에 있어서 가장 큰 약점이 뭐냐면 블라인드 채용이다 보니까 사실상 뭐 다 다닐 수 있다라고는 <laughs> 하는데 사실 야, 이 직주 근접이 생각보다 멀면 또 내 집과 떨어진 곳에서 근무를 하면 퇴사율이 좀 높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노려보시면 어떨까? 아무튼 강원도 인근 쪽 살고 계신 분들이 좀 유리할 것 같기도 하고 또 현실적으로도 그분들이 좀 오래 다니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십 위는 강원랜드였습니다.
자, 그 다음 구 위. 구 위 어딜까요? 구 위. 구 위는 바로, 예, 엘에이치입니다. 야, 엘에이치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예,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저희 꿈이 한국토지공사 공공기관에 살짝 꿈을 꿨었는데, 저 들어갈 때는 진짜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긴 하지만 그땐 토지공사였어요. 토지랑 주택이랑 나뉘어져 있었는데 토지공사 가고 싶었죠. 신도시 개발하고 싶어서. 음, 근데 토익은 거의 구백구십 맞아야 되는 거고 학점도 뭐 한 사 점 오 <laughs> 맞아야 되는 거의 말도 안 되는 스펙만 지원할 수 있는, 또 필기를 보잖아요. 하, 얼마나 필기 보기 싫습니까? 그래서 좀 과감하게 음, 내가 안 봐줄게 하고 <laughs> 안 갔는데, 사실 요즘에 여러분이 엘에이치를 지원하신다는 거 봤을 땐 와, 저 때 비하면 진짜 좀 죄송한 얘기지만 좀 진짜 허들이 많이 낮아지긴 했죠. 아무튼 한국토지주택공사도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곳 구 위인데 여기는 어떤 직무를 뽑냐? 역시 가장 최근에 채용 공고를 봤을 때엔 이런 직무를 뽑습니다. 조금 촘촘하죠. 일단 오 급 공채고요. 일반 행정이 스물네 명, 전국 단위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전문직이 법률, 회계, 전산, 지적문화재. 하, 지적도 오랜만에 보네요. 뭐 지적공사도 엘엑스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요 엘에이치만의 전문직들, 그래서 일반 행정으로 쓸 거냐, 보통 인문계 분들이 저기로 쓰겠죠. 그 다음에 각각의, 예, 주특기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저쪽으로도 쓰실 수 있으니까, 아, 사무직 저렇게 나뉘고요. 그 다음에 기술직 분들도 많죠. 아무래도 <laughs> 신도시 개간해야 되잖아요. 토목이 좀 많죠. 토목. 그 다음에 건축. 그래서 건설회사를 지원하실 이공계 분들이 사기업의 건설회사 싫다. 아, 그 현장직 어떻게 일하냐. 더울 때 덥고 추울 때 너무 춥고 참 시-, 사실 여건이 좋진 않죠. 어, 지방 근무는 당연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별로 싫어하시거나 아니면 좀 경쟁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이제 엘에이치 지원하시죠. 그래서 토목과 건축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엘에이치다 보니까 도시계획이신 분들, 또 엘에이치다 보니까 조경이신 분들, 그 다음에 환경, 고-, 교통, 신도시니까 저런 거 따져야 되죠. 그 다음에 건축군에는 건축기계 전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공계 분들이 좀 지원하실 수 있는 쪽 엘에이치 있습니다. 그런데 엘에이치가 뭐 여러분이 되게 좋아하시진 않아요. 구에 랭크되긴 했는데, 그래서 엘에이치는 저는, 음, 이게 체험형 인턴을 참 많이 뽑고, 체험형 인턴을 했을 때에 좀 무엇인가 일을 시키는 기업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곳이 있는데, 엘에이치는 여러분이 자소서 쓰시기에, 면접 때 말씀하시기에도 괜찮은 소재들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 저는 엘에이치는 체험형 인턴으로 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엘에이치, 엘에이치는 뽑았어요, 이미. 예, 유월 달에 진행을 했고요. 음, 아마, 아, 조금 지나면은 여러분 이 방송을 언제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보시는 시점 그때에는 최종 합격자 발표도 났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엘에이치도 따박따박 정기적으로 뽑았는데 한번 사건 사고가 큰 게 터졌었죠. <laughs> 참 말이 많고 탈이 많은 기업이긴 한데, 그래서 채용을 좀 중단했다가 이제 다시 뽑고 있는 시점인데, 뭐 새로 정부가 신도시 또 발표한다고 했으니 신도시 발표 이퀄 뭐예요? 엘에이치의 일이죠. 그래서 좀 많이 뽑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부동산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 건축 토목이신 분들은 엘에이치를 메인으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팔 위죠. 팔 위는 어딜까요? 팔 위는 바로 가스공사입니다. 어, 가스공사가 팔 위밖에 안 된다니 좀 의아한데, 가스공사는 뭡니까? 엘엔지 사업자죠. 엘엔지를 이제 떠와서, <laughs> 떠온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우리나라에 들여와서 이제 각각의 사기업 사업자들한테 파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한국가스공사니까 우리 도시가스, 그래서 우리 겨울에 난방요금 생각하시면 될 거고, 뭐 아실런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번 여름에 슬쩍 올렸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아니면 올해 초에 우리가 가스요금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마 올해도 좀 깜짝 놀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 공공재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어서 좀 걱정입니다. 하지만 가스공사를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면 올해 또 대왕고래로 빵빵 터지지 않았습니까? <laughs> 실적, 실적에 뭐 몇 배가 되는 아주 주가도 많이 올랐고 해서 여기 다니시는 분들은 좀 행복하지 않을까. 예전부터 가스공사는 복리후생이 유명, 복리후생이 좋기로 유명했죠. 그래서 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숨은 알짜 기업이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굴 뽑냐 봤더니 일반직도 사무 뽑아주고 있습니다. 경영, 경제, 회계 뽑고 있고요. 기술직이 아무래도 좀 메인이 되겠죠. 그래서 설비 운영, 건설, 해외 사업. 그래서 기계가 서른아홉 분, 서른한 분 되게 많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 그 다음에 토목, 건축, 화공. 가스기 때문에 화공을 좀 많이 뽑을 것 같은데 의외로 오, 전기, 기계가 많이 뽑네요. 참 전화기신 분들은 좋겠습니다. 갈 데가 많아서. 그래서 가스공사 이쪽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스공사는 뭐 말, 아, 말, 발음이 좀 센가요? 가스공사는 어, 좋은 곳이니까 여기는 어떻게 뽑는지를 보시고 잘 준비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언제 뽑는가 봤더니 오월 달에 뽑습니다. 잘 안 보이실 텐데 오월 달부터 진행을 했고요. 구월 십이일 날 임용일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방송 보실 때 조금 늦게 챙겨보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보실 때 이제 신원 검사하겠네요. 신원 조사하고 있고. 그래서 하반기 때도 뽑으면 좋을 텐데, 예, 요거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전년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떻게 뽑았는가를 거의 준용하기 때문에, 예, 가스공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시점 잊지 말고, 아, 근데 뭐 지금서 준비한다 하면 일 년 정도는 준비해야 되니까, 아, 오월 달쯤에 여니까 그 전까지는 내가 자격 요건을 만들어 놔야 되겠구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다음입니다. 다음은 칠 위인가요? 제가 헷갈리네요. 칠 위. 칠 위는 바로 네, 코바코입니다. 아, 이건 사실 약간 누구한테 과연 설문조사를 했을까? 여러분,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에 다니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 적 있어요?
다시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라는 기업을 아셨어요? 거의 모르거든요. 이쪽은 거의 광고 쪽, 그러니까 언론정보 쪽이죠. 신방 쪽 이런 분들 아니면 이 회사의 이 공사의 존재 자체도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광고를 좋아해서 좀 알고 있었고, 예전에 저기 도서관 가서 <laughs> 막 광고 분석한답시고 막 잡지도 보고 막 신문도 보고 그랬었는데, 코바코는 우리가 방송 광고를 사고 싶잖아요. 팔고 싶잖아요. 광고를. 아, 죄송합니다. 이거 산다고 얘기해야 되나 판다고 얘기해야 되나. 아무튼 내가 뭐 엠비씨에서 케이비에스에서 이 방송 광고를 틀고 싶다라고 하면 케이비에스, 엠비씨한테 직접 전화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전화해서 여기서 광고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름은 진흥공사인데 그러한 걸 이제 팔고 중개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사다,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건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아이고, 육 위를 보여드렸네. 죄송합니다. 요 부분은 하, 정말 깨알같이 쓰여져 있는데 회사 홈페이지에 있는 걸 제가 갖고 왔거든요. 누구를 뽑냐면 일반 행정을 뽑습니다. 그런데 미디어나 광고 일반 쪽에서 일곱 분 뽑고요. 또 일반 행정의 이제 경영입니다. 근데 이제 나눠져 있는 게 본사가 세 명, 그 다음에 이제 지사, 부산과 대구지사 쪽에 한 명, 정보보안 쪽이니까 저건 뭐 됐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행정직 쪽 같은 경우에는 저 정도밖에 규모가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칠 위일까? 어, 저는 의아합니다. 그래서 이, 설, 이 설문조사를 했던 모수가 요쪽에 관련된 전공이신 분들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이게 신기하게 코바코가 항상 탑 텐 안에 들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좀 군을 준 다음에 거기서 선택해봐라 라고 하진 않을까? 전 정말로 의아합니다. 여기에 나오지 않은 공공기관 유명한 데도 되게 많은데 그런 게 없고 코바코가 여기에 왔다는 건 저는 이건 좀 이상하다라고 하는 합리적 의심이 좀 든다. 여긴 별로 신경 쓰지 마십시오. 대신에 언론정보 쪽이나 신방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기는 일반 행정 쓰셔도 좋은데 행정 쓰고 쓸 데가 너무 많습니다. 굳이 여기를 타겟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육 위를 보여드렸는데 마사회죠. 아, 마사회 최고죠. 진짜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돈 쓸어 담는 곳이 여기였죠. 과천의 그 함성소리. 와. 네. 네, 마사회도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에 지사도 있죠. 그래서 마사회는 뭐 다 잘 아실 거고 비즈니스는 누굴 뽑냐 보시는 것처럼 사무직이 스물여섯 명 뽑고요. 어? 마사회인데 기술직도 뽑네요. 근데 이 기술직이 조금 다르죠. 수의, 축산, 말이니까요. 저분들 뽑고 그다음 시설, 전산, 또 이제 경마장이다 보니까 방송, 승마 이런 쪽이 있죠. 좀 재밌죠. 그래서 저쪽에 전공 갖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마사회를 쓰셔야 될 거고, 일반 사무직은 경영지원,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사총무, 뭐 교육 이런 쪽일 거고, 사업기획 운영은 이제 비즈니스 회계 쪽, 그다음에 재무회계 관리가 또 나뉘어져 있네요. 그래서 사무직은 경영지원, 사업기획 운영이 열다섯 명, 그다음에 여섯 명, 다섯 명 나뉘고요. 재무관리를 따로 뽑습니다. 아무래도 그 매주 돈을 좀 들여, 돈을 버는 수익사업이라 그런가? 다른 공공기관 이렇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정말 따박따박 현찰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가? 그 다음에 법무도 있고 해서 일반적으로 행정직 지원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쓸 수 있는 곳이고, 아, 진짜 코로나 전까지는 여기가 진짜 탑이었습니다. 물론 뭐 일 위 기업도 나오긴 한데 진짜 알짜 비즈니스. 근데 코로나 때 직격탄을 맞고 야, 마사회도 흔들릴 수 있구나. 그걸 느껴서 좀 인기가 덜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마사회가 이렇게 뽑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또 보여드렸네. 그래서 뽑는 시점은 삼월달 초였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한번 이 부분도 고려해 보시고요. 자, 오 위는 또 보셨지만 조폐공사. 이것도 살짝 좀 의외긴 해요. 조폐공사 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지폐 생각하죠. 근데 요즘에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 지폐 동전 쓰신 적이 있으세요? 최근에? 거의 없잖아요. 어, 그럼 조폐공사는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대신에 뭐 다른 부분들에 있어서 어, 우리가 뭐 페이할 때 뭐 카드라든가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상품권 같은 것들이 있죠. 우리나라의 조폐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또 해외로 많이 수출도 하고 있어서 꾸준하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기존의 조폐와는 다른, 어, 다시 이제 조폐의 업을 뭐 재창도, 재창조한다 그런 것들이 채용 공고문에 써, 어, 쓰여져 있는데, 아무튼 여기도 좀 꾸준하게 좀 뽑고 있는 그런 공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일반 행정이 경영관리가 여덟 명 해서 뭐 기획, 국내 영업해서 일반적인 경영 지원을 경영관리로 하고 있고, 우리나라 기술이 좋다고 했죠. 그래서 해외 영업 쪽 세 분, 그 다음에 행정 기술 쪽입니다. 이게 기술인데 기술생관 산업안전보건관리라고 해서 세 분밖에 안 뽑았는데 뭐 화공 전공하신 분들이나 아무래도 그쪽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때 뽑았을 때는 좀 적게 뽑았는데 의외로, 어, 저 사무직도 더 많았고요. 근데 아무래도 기술직 분들도 많이 뽑고 있는 쪽이라 규모 자체가 열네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반 전형을 봤을 때 굉장히 적죠. 그래서 이것도 살짝 좀 의아하기도 하다라는 측면과 갈 데가 좀 많지 않나. 꼭 조폐공사를 고집해야 되나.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뽑는 시점은 사월입니다. 사월. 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이 이제 플랜을 세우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언제 뽑는지 요 정도는 좀 파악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사 위는 와우. 공공기관 채용에 있어서의 대어. 코레일 철도공사죠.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대표적인 케이티엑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전철도 있죠. 지하철도 있긴 한데 케이티엑스 그 다음에 전철 역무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뽑는 쪽은 규모가 다르죠. 아까 조폐공사 몇 명? 열다섯 명. 근데 여기 보십시오. 몇 명? 팔백십칠 명. <laughs> 와, 제일 많이 뽑아요. 공공기관 중에서 제일 많은, 많이 뽑는 분야 탑이 바로, 어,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제일 많이 뽑는 직무는 사무영업. 영업이라고 해서 뭐 표 사세요, 표 사세요 이런 게 아니라 역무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근데 이번 최근에 그 코레일에서 한번 또 기차 탈선 사고가 났는데 제가 그때 <laughs> 코레일을 이용해야만 되는 입장이었는데 처음 겪었거든요. 와, 여기, 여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다 역무원만 <laughs> 찾고 있는데 역무원분들 안 계시고 역무원분들 고래고래 이제 말씀 소리 지르면서 말씀하시는데 사람들 시끄러우니까 소리도 안 들리고 그게 좀 힘들어요, 역무원이. 불특정 다수가 여기에 와서 어, 그다음 뭐 친절하게 아이고 수고하십니다라는 얘기를 하진 않잖아요. 컴플레인 하잖아요. <laughs> 야, 어, 저 딱 터지자마자 야, 저 역무원 얼마나 힘드실까. 아무튼 뭐 그런 일만 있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역무원을 제일 많이 뽑는다. 그래서 사실 어떤 주특기가 없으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써보는 거죠. 그 다음에 약간 특수직무로 수송이 있는데 저건 어차피 저쪽이신 분들만 갈 테니까. 그 다음에 운전직이죠. 기차를 운전해야 되니까. 육십사 분, 그 다음에 차량의 기계전기, 토목직도 많이 뽑죠. 와, 토목이 의외로 갈 데가 많다니까요. 토목 쪽이 사기업은 사실상 건설회사 빼면 갈 데가 없어요. 뭐 토목 그 뭐 설계사무소 있는데 거긴 더 조금 뽑고. 그래서 건설사가 메인인데 토목 직무분들이 공공기관으로 들어오시면 갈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와, 백이십사. 저 토목이 또 일반적인 그런 토목이 또 아니에요. 다 할 수 있는 토목입니다. 제가 예전에 했던 친구는 토목 전공이 아닌데도 토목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laughs> 신기하죠. 그 다음에 건축도 있고 전기통신, 예, 전기 필요하죠. 그러니까 백육십오 명. 사무영업에 일반이 이백사십이, 토목이 백이십사, 전기통신 백육십오. 세상에 이렇게 많은 뽑는 기업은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코레일, 우리 취준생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고마운 기업이다. <laughs> 꼭 지원하셔야 됩니다. 코레일은 요거 이제 상반기 때 뽑았던 건데요. 코레일은 상반기, 하반기 뽑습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 뽑으니까 하반기가 구월 달에 열릴 확률이 좀 있겠죠. 그래서 아마 좀 늦게 보신 분은 채용 공고가 열릴, 열리는 시점에 이거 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코레일은 꼭 한번 지원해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삼 위는 아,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곳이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공항, 공항. 한국공항공사. 인천국제공항 빼고 나머지 공항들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운영하는 곳이고. 공항은 그럼 뭘로 돈 버냐? 터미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안에 비행기들 들어오죠. 사람들 오고 가죠. 그러니까 그 안에서 그 공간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국의 공항들을 관리 운영하는 곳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 이 공항공사도 이건 참 재밌는데 채용 공고를 피디에프로 안 올리고 아주 긴 사진으로 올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캡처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예, 행정직무, 경영, 회계, 항공교통 요런 분들을 좀 뽑는데 경영을 좀 많이 뽑죠. 저쪽에 이제 일반 행정이라 보시면 될 거고, 또 시설의 토목 내부 제일 많이 뽑아요. 건축, 기계, 조경, 환경. 또 기술은 전기 많이 뽑고 아무래도 공항이니까 통신전자. 그래서 총 마흔네 명을 뽑았습니다. 상반기에. 그래서 공항공사도 여러분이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어디서 근무하고 싶냐 하면 거의 뭐 제주공항 <laughs> 많이 말씀하시는데, 제주도가 아, 놀러 가는 건 좋은데 육지에 계신 분들은 놀러 가는 건 좋은데 거기서 근무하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어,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러면 차선책이 어디냐? 부산. <laughs> 부산 좋아하십니다. 아무튼 김해공항이죠. 그래서 이쪽 언제 뽑았냐? 상반기 때 사월 달에 뽑았고요. 하반기에도 진행을 할 테니까 공항공사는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 위죠. 이 위는 이제 여러분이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 한전, 한국전력공사. 한전은 전기 만드는 곳이 아니에요. 한전은 우리한테 전기를 파는 곳입니다. 예, 유통회사예요. 그래서 그 전기요금 고지서 보면 한국전력공사 이름이 나오죠. 그래서 발전소에서 전기를 사다가 우리한테 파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한국전력공사는 야, 규모가 백이십칠 명밖에 안 되네. 여기가 탑쓰리 안에 들어가거든요. 뭘로? 많이 뽑는 인원으로. 근데 한전이 사실 계속된 적자가 심해서 채용을 제대로 안 했습니다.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한전에 채용을 많이 한다는 거는 좀 다르게 <laughs> 얘기하면 전기요금이 좀 비싼 거 아니냐? 비싸지고 있는 거 아니냐? 어, 좀 그러한 안 좋은 생각도 들긴 합니다. 물론, 어, 경영 효율화를 잘 해가지고, 어, 많이 뽑고 전기요금도 안 올리면 좋겠지만 안 올릴 수는 없겠죠. 아무튼 사무직 열세 분 뽑고요. 그 다음에 배전이 열아홉 분, 그 다음에 송변전 스물여섯 분. 그래서 아무래도 전기공학과이신 분들, 그래서 공공기관 오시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기업이 한전이고, 한전은 근무하면서 보통 이제 나가는 공공기관도 있는데 아웃하시는, 나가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만족하시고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도 다닐 수 있고 해서 일단 이쪽은 메인이 송변전, 배전, 전기 쪽이다. 그 다음에 토목, 건축, 그 다음에 일반 사무직도 많이 뽑으니까 한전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 한전은 음, 여기를 타겟으로 준비하시면서 자격 요건을 만드시는 게 다른 공공기관도 다 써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전을 기준으로 해서 좀 준비하시라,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전을 뽑았던 게 오랜만에 올해 초에 열었는데 하반기 때 뽑으려나 모르겠네요. 일월 달에 뽑았으면 이 주기라고 한다면 칠월 달에 뽑았어야 됐는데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내년도 초에 또 이렇게 진행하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전은 꼭 지원하셔야 된다. 어, 지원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일 위죠. 대망의 일 위는 어딜까요? 이건 변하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왜 일 위인지 정말 이해가 안 되지만 여러분은 너무 좋아하시는 곳. 바로 그렇죠. 인국공이라고 하죠. 인천국제공항공사다. 그러니까 앞서 보셨던 한국공항공사는 인국공 빼고라고 했죠. 인천국제공항 빼고. 그래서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인천국제공항 일 터미널, 이 터미널을 운영관리하는 곳이다. 또 추가적인 개발하는 곳이다. 그래서 여기도 어떻게 뽑냐? 한국공이랑 똑같아요. 여기도 그냥 아주 긴 사진 하나 캡처해서 올렸는데 그냥 피디에프로 해주셨으면 좋겠다. 여기는 일반직 서른두 명, 안전보안직 세 명에서 총 서른다섯 명, 많이 뽑지는 않습니다. 한국공이랑 똑같아요. 사무직 열네 분, 기술직은 건축기계 세 분, 전기전산, 뭐 통신전자, 토목, 토목을 조금 뽑았네요. 요렇게 좀 뽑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인국공은 뭐 여러분이 워낙에 좋아하시는 곳이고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걸 왜 좋아하는지는 전 진짜 모르겠어요. 여기 근무지가 뭐 되게 도심이다 이런 것도 아니고 동떨어져 있고 급여가 좋아서 괜찮은가요? 음, 아니면 공항에서 근무한다라고 하는 그게 좋은 건가요? 물론 다양한 요건이 있긴 하겠지만 제가 취준생이라면 왜 인국공을 꼭 가야 되는지, 좋은 데가 훨씬 많은데, 예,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여러분이 좋아하신다는데, 그죠? 그럼 다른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 여러분도 한번 따져보세요. 그래서 인국공도 어, top one인데 여기는 이제 어학이 중요하겠죠. 음, 약간 한전이랑 비슷합니다. 한전도 어학을 많이 보고 인국공도 어학을 많이 보는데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이런 시스템 이런 것들 수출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업무를 담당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국공은 하반기 때 한 번 뽑습니다. 보통 시월 달에 채용 공고가 열리기 때문에 인국공 노리고 계신 분들은 시월 달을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조금 길었는데 그래도 그냥 기업만 소개하기보다는 여러분에게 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고요. 이제 제가 드-, 말씀드리고 싶은 거, 제가 시간이 더 있었으면 이거 가지고 뭐 한 시간 특강이 뭡니까? 한 세 시간도 할 수 있거든요. 공공기관 취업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공공기관은 기업 선정을 하셔야 돼요. 그럼 기업 선정을 할 때 이렇게 어떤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좀 아신 다음에 뭐 가장 가벼운 조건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언제 뽑는지 제가 거기까지만 보여드렸어요. 아, 누구 뽑는지, 어떤 직무를 뽑는지와 언제 뽑는지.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자격 요건이 무엇인가를 봐야 됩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시간이 좀, 좀 괜찮으면 이제 이후에 어떤 식으로 준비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전략, 그 강의도 올려드릴 텐데, 내용도 올려드릴 텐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영어 점수입니다. 그럼 여러분한테 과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 열 곳 중에서 영어 점수를 보는 곳이 있고 영어 점수를 보지 않는 곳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분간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대입시키세요. 왜? 영어 점수는 죽었다 깨어나도 점수를 못 만드는 분이 계세요. 물론 진짜 내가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한번 내 생이 다 할 때까지 <laughs> 매일매일 공부하겠다 모를 수도 있겠지만 공공기관 취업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해놓는 시점이 있을 텐데 그 시점까지 애석하게도 점수를 못 만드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 영어 점수 만든다고 공공기관 준비한답시고 하면 시간만 버립니다. 점수가 안 나오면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영어 점수를 안 보는 곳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필터 하셔야 될 조건은 뭐다? 영어 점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를 보는 곳이 몇 군데인가. 그걸 차-, 추리신 다음에 영어를 보는 곳을 지원할 수 있으면 당연히 모수는 더 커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추리신 다음에 영어 점수를 내가 어느 시점까지 토익 점수를 만들 수 있겠다. 그 부분을 파악해 주셔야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그냥 이거 가만히 앉아서 공부한다라고 붙는 거 아닙니다. 그 전에 자격 요건을 따지셔야 되니까 일단은 영어 점수 한번 따지시자. 나머지 한국사나 컴활은 돼요. 진짜 이건 돼요. 근데 영어는 아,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거기까지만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저는 어떤 직무 뽑냐, 언제 뽑냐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이 하셔야 될 숙제는 뭐냐? 영어를 보냐 안 보냐. 그 다음에 나는 영어 점수를 낼 수 있냐 없냐에 따라 이제 기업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에 따라 다음 자격증인 한국사, 컴알, 뭐 케이비에스 한국어, 기타 등등의 자격증을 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엔씨에스 문제집을 구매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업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까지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일하고 싶어하는 공공기관, 공공기관 이공이사를 좀 봤고요. 안 좋은 기업, 안 나온 기업들 좋은 거 되게 많습니다. 보실 분들은 알리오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알리오. 뭐 거기를 보시면서 어떠한 공공기관이 있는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찍고 있는 시점이 팔월 말인데요. 아, 어떻습니까? 이제 여름방학도 다 지났고 제가 이거 시작할 때가 여름방학 시작할 때였는데 여러분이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셨는지 모르겠네요. 이제는 여러분이 열심히 지원하실 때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또 제가 이미 공공기관들은 자소서 다 올려드렸죠. 그래서 실질적, 실전, 실질적인 대응을 하시자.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고 잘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